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송정의 전영민입니다. 제가 여기가 영상이 너무 좋아서 짧게나마 제가 영상을 한번 해볼 겁니다. 그림이 너무 보기 좋지. 참, 여기서 날이 잠깐만 안개가 껴서 그렇거든요. 용호동까지 다 보입니다. 여러분들. 지금 용호동은 안 보입니다. 천사포 다리돌 거기에도 구름 때문에 지금 제대로 안 보고 있습니다. 제가 있는 곳은 용궁사 산입니다. 상당히 멀지요. 진짜 경치가 너무 좋아서 내가 이래 한번 담아봅니다. 짧게나마. 근데 달맞이길도 다 보이고 영상에. 자, 여러분들 제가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너무 춥습니다.